자, 그럼 이제부터 잡아보자. 아! 자, 어디야? 자, 야, 이거 다시는 그냥 이 꼴, 이게 <laughs> 야, 야, 그 여러분들 이거 생긴 것만 봐도 그냥 웃기지 않습니까? <laughs> 화면에, 아, 진짜 그래요? 아, 건너편에 있네? 야, 이수역에 가면 있을 거야. 오늘 그러면 이거 적어도 S등급을 잡고 가자고요, 여러분들. 오케이? 도록 할게요. 십일월 달에 나오게 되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깜빡하시면 <laughs> 야, 가만히 서있지를 못하네. <laughs> 야, 야, 그렇지. 목이 너무 길어버리니까 가만히 서있지를 못하네. 오케이. 저의 첫 나시. 자, 일단 잡기 전에 이제, 야, 필드, 어, 어, 대가리가 보이니? 야, 머리 안 보이네. 포획 장면 안에서 다시 바깥에서 한번 확대해서 보자. <laughs> 어, 삼 인 삼 색의 표정입니다. 일단 표정이 다 다른 것 같은데. 오케이, 입을 해벌리고 있는, 입을 꾹 다물고 있고, 또 입을 중간적으로 눈을 개슴츠레게 뜨고 있는 친구도 있고. <laughs> 오케이. 자, 과연 첫 나시는 등급이 어떻게 될지. 가자, 잡으러 가보지. 아, 거의 브라키오사우루스인데 진짜? 자, 이거 에이알 한번 찍어볼게요. <laughs> 아, 잠깐만. 아, 부담스러워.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요, 여러분들. 에이알이 잘 나오는데 역광 아닌 대로 한번 다시 찍어보자. 그래, 이쪽으로. <laughs> 야, 이게 진짜면은, 야, 내 앞에 이거 있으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오케이. 아직 카시로 정확하게 안 돼? 야, 날씨 버프도 받아서 좋아. 자, 일단은 에이알로 한번 잡아볼게요. 아, 내가 좀 뒤로 가면 되나? 아, 전신을 덮고 싶은데. 아, 자, 됐어. 됐어. 일단 잡아봐. <laughs> 어, 귀여워. 야, 이거, 이거를 여러분들 일단은 고개치 잡으면은 바로 진화가 아니고 강화 가야겠네. 사 층급이네. 그레이트. 아, 진짜? 야, 사이즈 오제크네. 자, 타입이랑 등급이랑 개체값이랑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스킬이랑. 오케이. 신산다. 나시를 잡았다. 첫 번째 포켓몬. 자, 기관총 솔라빔 나이스. 자, 일단 타입은 풀타입 드래곤 타입이네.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용 타입이기 때문에 용 타입은 서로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게 망나뇽한테 좋은 거야? 자, 어디 보자. 씨피는 천육백사십이. 조사 생카이. 어, 자랑충으로 출발. 자, 두근두근 요 정도면 좋은 B등급인 것 같은데? 아, 오늘 뮤 했어요? 야, 뮤는 언제까지 한대? 뭐 그런 거 소식 들려오는 거 있습니까? 스페셜 리서치는 뭐 언제 바뀐대요?
까다가다 고독고독 신난사. 아, 맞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기라스가 그 이로치가 무슨 색깔이? 오, 아, 드디어 든든이다. 알로라시 오늘 첫 든든. 자, 든든 발러 기준 든든이면은 요렇게 되면은 고개체 기대할 수가 있어요. 기대할 수가 있어요. 잠시만 봅시다. 잠시만 봅시다. 잠시만 한번 기대해 봅시다. 여기서 에이치피 공격. 아, 최소한 뜨거워져만 한번 나오자. 제발, 제발, 제발. 아, 그러니까 뮤 다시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제발. 에이치피 출발이네? 고와 공격 출발이네. 잠깐만. 나는 여기서 방어 안 나와도 돼. 뜨거워져만 나와도 케이디기야. 제발. 와! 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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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다 떴어. 세 개 다 떴어. 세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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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뜨거워져라. 제발. 저기서 여기서 뜨거워져야 돼. 어! 뜨거워져. 가지야. 와, 지렸다. 와. 잠시 동안 행복했어요. 아, 잠시 행복했습니다. 잠시 행복했어. 아, 아까워, 씨. 아, 아까워, 아까비, 아깝어. 아, 에스에스급인 줄. 하, 모바일 방송은 동시 송출이 안 돼요. 어떻게 할 수 있는 기술이 없어. 아프리카랑 유튜브랑 컴퓨터 방송 할 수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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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깝다. 아, 흰색 계열이에요? 오케이. 아, 너무 아깝다. 어우, 나시 면상 봐. 야, 이거 약한 거 같지 않습니까, 얘네? 어, 야, 가로수랑 같이 있어야 괜찮네. <laughs> 좀, 어, 좀 눈 풀린 게 좀 이상하긴 한데, 이 와꾸가. 오케이, 요 정도. 오케이, 요 정도. 잡아봅시다. 이거 에이알 켜놓고 뽀쪽님이 앞에 서보라고요? 내가 간만에 생방해가지고 시키는 거 좀 한다. 아, 잠깐만. 제발. 조사한다. 아! 아! 구데기 다시 누가 잡았습니까? 아, 그 지랄해서, 야, 씨, 뭐야? 아, 예.